오늘은 영등포구 양평동의 안양천에 나왔습니다. 오 호선 양평역 일 번 출구에서 곧장 내려오시면 구름다리가 있고 안양천으로 연결됩니다. 안양천은 총연장이 약 삼십삼 킬로미터로서 중랑천 다음으로 깁니다. 발원지는 수원 광교산입니다. 한강 범람을 막기 위해 방축이 세워져 있으며 안양천 근린공원의 보행로는 총 네 개고 자전거 길이 한 개 있습니다. 골라서 걷는 재미가 있지요. 다양한 보행로를 보여드리기 위해 전부 걸어보겠습니다. 봄가을에는 해가 잘 드는 지금 이 우레탄 보도길이 좋고 햇볕이 강한 여름 낮에는 가장 높은 벚나무 축방길이 그늘이 져서 시원합니다. 안양천을 걸어보지 못한 분들은 안양천을 홍수 때 물에 잠긴 뉴스만 봐서 이미지가 안 좋을 텐데요. 실제로 걸어보시면 시야가 트이고 잘 조성된 멋진 시민공원입니다. 근처에는 물에 강한 버드나무들이 많이 식재돼 있고 수령이 오래돼서 울창한 가로숲을 이룹니다. 중간에는 연못 휴게 시설이 조성돼 있어 잠시 지친 몸을 쉴 수 있습니다. 워낙 규모가 커서 사람들이 붐빌 일은 없으나 낮에는 운동하는 사람들이 제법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조용한 공원입니다. 안양천은 큰 나무들이 많아서 마치 외국에 온 것처럼 뷰가 좋으며 단풍도 예쁘게 들었네요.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정말 좋은 숲세권에 계신 겁니다. 지자체가 주민 세금으로 이렇게 멋지게 녹지 공간을 조성했는데 자주 이용해서 활용도도 높이고 몸도 건강해지셨으면 좋겠네요. 우레탄 보도는 탄성이 있어서 오래 걸어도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요새는 걷기 애플리케이션이 있으니까 하루 목표를 정하셔서 매일 걸으면 좋겠네요. 길이 직선상으로 길게 되어 있어서 중장거리 달리기나 조깅에 아주 좋은 곳입니다. 다른 시민공원들은 길이 자주 끊겨서 조깅에는 다소 불편이 있거든요. 안양천은 영등포구와 강서구를 나누는데요. 좀 더 걸으면 목동교가 나옵니다. 거기서 걸어서 강서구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안양천을 무작정 걷다 보면 너무 멀리까지 와서 되돌아가는데 무리가 따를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가자니 멀고 버스나 지하철을 타려고 해도 용이치 않고 택시를 타야 하는 낭패가 생길 수 있으니 미리 반환점을 잘 정해서 걸어야 합니다. 저도 어쩌다 보니 목동교까지 왔네요. 너무 많이 걸으면 완전히 다른 동네로 갈 수 있으니 좀 더 걷다 되돌아가야 하겠습니다. 마치 경주 포석정처럼 조경을 예쁘게 잘 해놨네요. 이렇게 일 킬로미터마다 포인트 조경을 해놔야 변화가 생겨 심리적으로 지루함도 줄이고 잠시 쉴 수 있습니다. 가도 가도 길이면 이것처럼 막막한 건 없지요.
여기서부터는 서울바람길이라고 해서 가로수도 심고 새로 조성한 길 같네요. 좀 더 걷다가 물가 보행로를 걸어보겠습니다. 이번 여름 홍수 때 완전히 잠겼을 텐데 갈대들이 살아서 무성해졌네요. 날씨는 선선하고 하늘엔 구름 한 점 없고 걷는 것이 너무 행복합니다. 연중 이런 날씨만 지속되면 좋겠어요. 물가로 나가보겠습니다. 건너편은 목동입니다. 갈수기라서 물이 얕아졌네요. 수량이 적어서 수질은 아주 좋은 편은 아니네요. 이번 여름 홍수가 아주 심했습니다. 팔뚝보다 큰 잉어들이 물 위로 튀어오르네요. 한강수계는 종보호를 위해 모두 낚시금지입니다. 낚시꾼들은 배스 낚시나 하세요. 그게 좋은 일 하는 겁니다. 안양천이 왼쪽으로 휘어져서 강서구 쪽에 삼각주처럼 갯벌이 많고 철새도 많고 물이 얕아서 작은 붕어들도 많습니다. 정말 강변 뷰가 좋죠. 날씨가 워낙 좋아서 멀리 있는 곳도 가깝게 보입니다. 건너편은 이대 목동병원입니다. 지금 오후 세 시인데 고기들이 물 위로 튀어오르네요. 날벌레들을 잡아먹는 걸까요? 아니면 점프자랑인가요? 유명한 안양천 벚꽃길을 걸어보기 위해 방축으로 올라가겠습니다. 흔히 뚝방길이라고 하는데요. 표준화는 아닙니다. 여기는 목동교 다리 밑입니다. 지금 벚꽃 시즌은 아니지만 전국 최고의 벚나무 터널로서 강력히 추천합니다. 여의도도 있고 많은 곳에서 벚꽃 축제를 하지만 이곳 벚나무가 최고입니다. 이 안양천 벚꽃길은 광명까지 수십 킬로미터를 이어지는데요. 단지 가로수가 아니라 꽃터널입니다. 삼십 년 이상 된 벚나무들이 장관을 이루지요. 수세라고 하는데 볕이 좋아서 벚나무들이 아주 건강하게 잘 자랐지요. 볕이 강한 여름에는 벚나무 길을 걸으시면 시원합니다. 전부 그늘이고 양쪽이 비탈인 능선 같은 형태라 바람이 불어오지요. 중간중간에 간이 운동기구도 있고 정자 등 휴게시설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강변길을 잘 해놓은 나라가 있을까요? K조경도 세계에 자랑할 만합니다. 프랑스, 이태리, 네덜란드는 보여주는 조경이고 영국과 미국은 쉬는 조경인데 한국은 기능성까지 플러스가 됐으니 가히 세계 최고죠. 이렇게 좋은 녹지들을 보여드리기 위해 부지런히 발품을 팔고 있습니다. 현재는 조회수도 낮지만 언젠가 제 채널이 녹지와 자연의 성지가 되리라 믿습니다. 이것은 안양천 데크 정자인데 봄 여름에 평일에 가족, 연인과 브런치를 하시면 딱 좋은 정자네요.
밑으로는 큰 도로라서 자동차들이 달리지만 이 숲속은 소음도 적고 조용합니다. 나무가 울창해서 이곳이 더 쾌적한 곳이지요. 벚꽃길 밑에 보행로를 걸어보겠습니다. 이 보행로는 내려다보는 조망이 좋은 길입니다. 아래 보행로와 또 다른 느낌이죠. 이렇게 걷는 길이 다양한 건 안양천만의 자랑입니다. 여기는 걷기도 좋지만 조금 앉아서 사색을 할 때 가장 좋은 길입니다. 사람들은 언덕에서 내려다볼 때 가장 만족감을 느낍니다. 이 길은 홍수로 아랫길들을 걸을 수 없을 때 좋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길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안양천과 중랑천을 비교할 때 기능성이나 다양성은 중랑천이 좋고 순수하게 걷기 또는 조깅을 하기에는 안양천이 훨씬 우수했습니다. 또한 꽃과 화려함은 중랑천이 좋았고 나무와 그늘은 안양천이 좋았고요. 둘 다 장점이 다르네요. 이제 목동교로 올라가서 나가야겠네요. 목동교 왼쪽은 서서울 호수공원이고 오른쪽은 여의도 방향입니다. 구경 잘하셨나요? 또 뵙죠.